자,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빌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디스트릭트 전설 솔렌을 먼저 소개해드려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빌드 요청이 꽤 있었습니다. 꽤 있다 보니 빌드를 먼저 업로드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판단해서 빌드를 먼저 찍기로 했습니다. 현재 이 세팅은 사냥꾼 레굴루스 세팅이에요. 제가 오늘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어, 사냥꾼 레굴루스 세팅이고, 또 두 번째가 사냥꾼 군용 엠 팔칠공 세팅입니다. 네, 오늘 이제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아, 이거 뭐야. 두 개를 설명해드리려고 할 겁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가지고, 자, 무기는 당연히 이제 군용 엠 팔칠공을 사용을 했고요. 자, 비엠, 자, 비엄페 대상 데미지에다 여성타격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개조 부품이 좀 다르죠. 왜 재장전은 늦, 어, 또 보시면 좀 의아하실 거예요. 재장전이 없거든요. 근데 왜 그랬냐, 이제 왜 그랬냐면, 자, 이제 레굴루스를 사용하다 보면 좀 거리가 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거리가 있는데, 어, 나도 모르게 샷건으로 좀 거리가 있는 곳에 쏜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이게 그게 좀 살짝 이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거야. 어떤 게 마음에 안 들냐면, 자, 여기 부분에 여기 이게 들어가죠. 자, 헤드샷 데미지 오 퍼센트에 자, 특성 사거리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자, 여기 부분이 바로 진짜 재장 속도 이제 이십 퍼센트인데, 아, 저는 이제 가끔 보면, 보면, 가끔 보면 헤드가 이제 안 터질, 안 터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나는 이제 헤드가, 약간 나는 에임을 정확히 헤드로 했는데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갔던, 있을 때 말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권총으로 사용하다가 나도, 나도 무의식적으로 이제 헤드샷을 쏠, 쏘고, 근데 그게 안 맞은 거고, 근데 그게 저는 이제 적-, 적정사거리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이거 바꿨는데, 이건 본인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어, 나는, 나는 그런 거 좀 이상, 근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나는 이제 재장 속도가 더 좋은 것 같다 이러면 이제 바꾸시면 되는데, 만약 재장 속도를 이걸 넣으실 거면 무조건 이걸로 바꾸셔야 됩니다. 꼭 염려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레굴루스 세팅인데, 당연히 레굴루스 세팅이니까 레굴루스가 들어가겠죠. 다음은 산업, 이제 모자는 사냥꾼의 경로에 헤드샷 데미지, 헤드샷 데미지 들어갔고요. 자, 메멘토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멘토 사용한 이유가, 아, 뭐 방어도 때문이라기에는 좀 그렇, 그건 아닙니다. 뭐 그렇게까지는 뭐 잘 체감으로 좀, 좀 겪기 힘들고, 사실 따져보면 그 스킬 등급이 컸죠. 음흠. 네, 그리고 이제 메멘토 사나오면 이제 사살황이 있지 않습니까? 역시 최고의 공격에 최고의 방어다 보니까 이걸로 후다닥 잡아야 저도 이제 생존력 계속 유지가 가능하고 체력이 계속 차고 그러다 보니까 메멘토를 사용한 겁니다. 최고의 공격의 최고의 방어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나는 메멘토 유지보다 난 이것보다는 좀 아닌 것 같다 이러면 또 다른 대체 수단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자, 어, 대체, 어, 대체 수단. 저는 그렇게까지 뭐 추천드리진 않고 대체 수단이니까 그냥, 자, 프로비던스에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바뀌었네. 자, 무댐, 무조, 헤뎀, 아드레날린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넘어가고, 자, 왜 학살자가 아니냐 이제 이런 고민을 하실 거예요. 자, 왜 학살자가 아니냐? 자, 왜 학살자가 아니냐? 자, 왜 아니냐? 자, 이거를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아닌지. 제가 이제 더글라스, 어, 처음에는 제가 더글라스 하는 게 사용하지 않았고, 제가 학살자로 사용을 해봤는데, 어, 돼지 머리를 솔로예요. 솔로. 돼지 머리를 때렸는데 한 방에 안 깨집니다. 한 방에 안 깨졌어요. 한 방에 안 떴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더글라스 하딩으로 바꿔서 돼지를 한번 때려봤는데, 어, 이거 한 방에 나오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 더글라스 하딩이 내가 지금 내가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더글라스 하딩으로 바꿔놨는데 이게 되니까, 아, 이게 갑바가 문제였구나 생각했죠. 더글라스 하딩 보면 여기에 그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권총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 권총 데미지. 그러면 이제, 아, 이게 영향이 좀 큰가 보다 해서 알게 되었죠. 그래서 하나 넘어가가지고 <laughs> 꼭 아셔, 아셔야 되는 게 무기조작력, 헤드샷 데미지, 헤드샷 데미지입니다. 꼭 아시, 아시길 바래요. 이제 장갑은 어, 사냥꾼의 경노를 사용했고, 여기서 헤드샷 데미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제 권총집도 사냥꾼의 경로, 헤드샷 데미지가 들어갔고요. 다음도 이제 무릎도 사냥꾼의 경로, 헤드샷 데미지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 세팅은, 그래서 이 빌드 같은 경우는 이제 군용 엠 팔칠공 빌드입니다. 자, 군용, 자, 사냥꾼, 어, 이제 엠 팔칠공 이제 빌드인데, 저는 그냥 이렇게 불러요. 그냥 뭐, 이런 생각하기 나름인데. 아무튼, 자, 이제 권총집은 당연히 칼들을 사용을 하고요. 자, 이제 군용 엠 팔칠공 두 자루가 사용합니다. 저는 이제 이 총 다 쓰면, 다 쓰면 일 번이고, 일 번 다 쓰면 바로 이 총을 이 번으로 swap을 합니다. 근데 그거는 뭐 생각하기 나름이고. 자, 여기서는 학살자를 사용을 해야 돼요. 자, 메멘토를 사용을 했고요. 네, 네, 넘어가가지고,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좀 기조가 좀 달라집니다. 자, 첫 번째, 자, 어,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아까는 넣지 않았죠. 레굴러스 사용을 할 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샷건으로만 사용하다 보니까 저 이제 권총을 사용할 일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제 이걸 넣었고요. 변수가 이제 별로 없, 없어진 거죠. 나는 이제, 이제 재장속도 넣었는데, 재장속도 넣은 이유가 뭐냐면, 제가 저도 이제 다섯, 예, 샷건을 사용하다 보면 저도 이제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다섯 발을 너무 좀, 좀 그래요. 힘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빗나갈 때가 많, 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 재장전, 재장전을 넣어가지고 어차피 총을 다른 다음 총으로, 다음 총을 이제 swap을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재장전을 사용합니다. 뭐 이거는 뭐 개인 취향이라면 이거는 뭐 바꾸고 싶으면 바꾸셔도 됩니다. 아무튼 저는 다섯 발 좀 빡세서 아무튼 재장전 속도를 넣었고요.
다음에 이제 케이에스지를 샷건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근데 그냥 만약 이제 본인이 군용 엠팔칠공을 사용하지 못해. 근데 그냥 군용 엠팔칠공 다 다섯 발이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 이제 본인이 다섯 발이야. 근데 이게 너무 힘들어. 그러면 이제 케이에스지 샷건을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열두 발이거든요. 이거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영 점 이가 이 정도 차이가 나요. 그 일 점 칠 이거든요. 그 군용 엠팔칠공은 일 점 칠인데 뭐 영 점 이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당연히 어느 정도 차이는 있죠. 근데 만약 이제 이 인까지는 괜찮은데 만약 이제 삼 인 이상을 간다 이러면 무조건 군용 엠팔칠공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초이스가 없어요. 네, 이거는, 이거는 딱 듀오까지만 사용하시길 바라고, 나는 이제 열두 발, 어, 열두 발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비한패 대상이고요. 연속 타격입니다. 이것도 알아주시고, 개조부품은 자, 이제 여기서 재장전 안 들어가 있죠. 이것도 개인 취향입니다. 저는 왜 재장전 안 넣었냐면 저는 열두 발 안에 세, 세, 세 마리를 무조건 잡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개조부품 이렇게 넣고, 만약 이제 본인이 원하신다면 재장전 속도를, 어, 넣는 방향도 있으니까 생각하시면 좋겠, 어, 좋겠습니다. 넘어가서 당연히 총은 이제 카드를 사용을 했어요. 스킬 등급 이제 플러스 원인데 이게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제 이제 제가 이제 어, 샷건인데 샷건 같은 경우는 포말 좀 많이 씁니다. 어, 좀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메멘토까지 합하면 플러스 삼이잖아요. 당연히 이걸로 계속 swap하면서 총을 이제 포말을 쓰면 저한테 이제 샷건 같은 경우는 헤드, 헤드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되는데 당연히 가만히 있는 적이 더 쏘기가 좀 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 좀 더 더 좋으라고 카드를 어, 추천드리고요. 자, 건조, 개조 부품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뭐 그냥 제가 아무거나 때려 넣은 거가, 넣은 거라서 본인 마음이에요. 자, 이제 다음은 이제 학살자인데, 학살자를 어, 샷건이다 보니까 더글라스 하딩을 쓸 필요가 없죠. 자, 총, 어차피 샷건만 쓸 건데 그래서 학살자를 넣었고요. 샷 데미지, 무기주랑요, 헤드샷 데미지입니다. 헤드샷 데미지예요. 이렇게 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능력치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기서 보면 능력치가 헤드샷 데미지 백오십 퍼센트, 이것도 더글라스 하딩, 이것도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사실 백오십 퍼센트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제가, 제가 보기엔, 제가 알기로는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아마 백오십오 퍼센트일 거예요. 만약 이제 그 레굴러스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알아두시고 넘어가가지고 어 이거 넘어가고, 자, 이제 이제부터 이제 더글라스 이제 레굴러스에서 어떤 방패가 좋냐 이걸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강습 방패 같은 경우는 이 강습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강습 같, 네, 잠깐, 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낫구나. 그냥 강습 방패, 강습 방패라고 하네요. 근데 아무튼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데미지 버프가 있습니다. 근데 대신 안, 단점이 뭐냐? 맞으면 흔들림이 있어요. 흔들림이 큰, 좀 있습니다. 흔들림이 좀 있어요. 근데 어, 자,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반대로. 근데 되게, 되게 탱킹도 되죠. 탱킹도 됩니다.
근데 여기서 좀 갈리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나는 데미지 버프가 싫고 나는 그냥 난 탱킹이 아니라 나는 오로지 이걸로만 다 잡을 수 있어. 나는 이제 권총으로 다 swap하면서 할 거야 이러면 이걸로 가고, 나는 권총은 나는 샷건보다는 나는 swap한 것보다는 나는 레굴루스 위주로 쓸 거야. 나는 난 탱킹도 원하고 어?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어. 이러면 이걸로 가시면 될 것, 될 것 같습니다. 되게 그냥 취향 차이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흔들림도 많이 없다 보니까 헤드 쏘기가 좀 많이 편할 거예요. 저는 워낙 이제 샷건도 swap하다 보니까 그냥 저는, 저는 대부분 이걸로 갑니다. 네, 여기서 좀 차이가 있죠. 시야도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시야가, 여기 시야를 보시냐 없냐 차이인데, 여기 보면 시야가 아예 가려지죠. 그죠? 여기도 보면 시야가 이제 이렇게 오픈되어 있다 보니까 당연히 생존력도 좀 달라지기도 어, 하겠죠. 근데 아무튼 이거는 그냥 본인 마음이에요. 어, 나는 그냥 사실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 샷건을 사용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보니까 이것도 사용한 것도 있습니다. 어, 뭐 근데, 근데 따져보면 여기도 엄폐도 있고 여기도 엄폐도 있다 보니까 크게, 그런 크게 이제 상관을 안 했어요. 어허. 굳이 이것까지 이걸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했, 했어가지고 아무튼 그랬던 거고, 여기는 좀 워낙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다음 다음 구간인데, 여기서 이제 그 다음 다음 구간이죠. 여기서 그 다음 다음 구간인데 여기서는 왜 이걸 사용을 했냐, 일단은 맵이 넓어요. 좀 얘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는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 좀 더 안전하고 싶어. 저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없었기, 어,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한 건데, 본인이 자신이 있다, 나는 상관없다, 나는 오로지 데미지만 가겠다, 난 깡댐을 가겠다 이러면 그냥, 그냥 강습방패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그렇게 사-, 그냥 본인 마음이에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딱히 설명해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그냥 제 동영상 보시면서 어, 영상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니까 영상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 다음에는 제가 협상과 빌드를 업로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